니마 120판 정도는 해야 돼.
에이, 헛수, 에이, 농담하지 마요.
농담이라니.
갈! 난 그렇게 많은 판을 할 수 없어.
그럼 질러.
120판 해야 돼, 근데 진담으로?
진짠데? 단순 계산식.
님은 그럼 지금 얼마나 많은 롤들을 해온 거야?
하루하루 많이 해왔죠.
그렇구만. 파이팅 하십시오.
미치겠지.
나는 그 시간을 돈으로 사겠다.
꾸준함이 성공의 비결이었어요.
<laughs>
이런 건가?
그러네.
<laughs> 아니 근데 이럴 줄 알았으면 어차피 15개 있는 거 그냥 이거 15개 그냥 캡슐 몇 개 살걸.
웃겨?
그러지 그랬어.
15개 남을 줄 알았으면은.
그러지 그랬어요.
저
나 몇 판?
그러지 그랬어용 이러는 거 꼴받네.
죄송합니다.
아,
나 몇 판 했?
예,
아.
나 진짜 몇 판 했지?
아니 이유단 못 바꿨잖아. <laughs>
나한테? 나한테?
어. 아무튼 이유단 하심.
왔다시?
수고.
왔다시?
야! 야, 얘들아!
어울려나.
라방 좀 켜봐라. 라방 좀. 이 할애비가 볼 게 없어서 라방을 봐야겠다. 내 말 다 씹히네.
니마저 진짜 120판 했는데요?
<laughs>
지금까지?
아 그래요?
진짜 120판 함 진짜로. 니마 인도하죠 120판.
예? 뭔 120판이요. 그거 한 3만원 지르면 120판. 됐어, 난 지르려 참.
돈 없다며 개새야.
아니 나는 시간을 돈으로 사겠어.
아, 미친놈 아니야 이 새끼. 로아에도 지르고. 나 보니까 로아에 75,000원 질렀더라.
어떻게 알아?
어? 아니 그거 날라옴. 한 달마다 한 번씩 날라오더라고.
너가?
아니 그 뭐지? 그 로아 그 어,
그러니까 너가 75,000원 찍었다고? 아 그래?
어,
뭐 하는데?
몰라.
아 너도 몰라?
나도 모르지.
아니 니 75,000원 지를 일이 없는데 뭐지?
아니 처음에 5만 원 지르고 했는데
아 그죠.
그 노래 그 돈으로 삼겹살 먹겠다.
뭐 장기 투자를 생각하죠. 뭐야?
근데 존나 아까워.
힐 뭐야? 아 아까워. 아니 님도 이제 좀 골프 쳐봐요.
근데 생각해봐.
마붕아.
<laughs>
뭐 누구야? 아니 마붕아 너구나 마붕이.
<laughs>
마붕아. 그냥.
안 되겠다. 야, 나 그것 해야겠다.
봄날단검 하나 들고 그냥 당당하게 그냥.
나 짱 AP 마이 한다.
아, 우리
수고해라.
아, 뭐 LP마이야. 아.
나도 AP 트리스타나 해야겠다.
수고하세요.
아니, 시즌 3 거라고 있어, 얘는.
트타는 모든 스킬에 AP 피해가 있지.
아니 AP 마이 피타 아니야? 무려 뭐지? W에 AP 계속 붙어있다고.
아니, 님 그거 알아요?
W에만 붙어있긴 한.
Q에 AP 계속 붙어있던 거?
아, 그래서 했었던 거야?
그래서 했었던 거야. 그래서 AP 미드마이가 유행했었던 거임.
근데 난 아무
페이커가 시작해가지고.
그냥 뭐지? 이거 그거 올리면 되잖아. 내셔에다가 리치베이. 아니 히트인데? 아무리 생각해도.
좋네.
해, 해, 해.
오케이 합니다.
하세요. 빅히트 하세요.
야, 그렇게 따지면 트타는 W, E 궁에 AP 다 있는데 그러면 개식색이지.
야,
어 그러게. 야, 트타 왜 AP 트타 안 하냐?
트타 예전에 AP 했었어. 한 시즌 2 땐가 3 땐가.
틀.
3라 하면은 할 말 없네요. 그게 맞으니.
야, 여기 칼바람 버그 있다.
왜요?
이거 폭발 화약이 안 보인다.
아, 그거, 맞아. 이거 아래에 돼, 아래에 돼. 맞아. 그거 보이긴 해.
아, 보이긴 해?
그러니까 아래에 돼. 아래에 있어, 아래.
와, 그럼 개사기인데? 개꿀 맞다시네.
좀 족같긴 해요.
아, 이 집, 기당 왜 그렇게 살아?
죄송합니다. 나요?
응,
난 원래부터 이렇게 살아왔어.
오케이.
<laughs> 널 위태롭게 하는 건 난데.
여기?
뭐야?
얘네들 왜 안 들어옴?
아, 그렇네. 아래에 보이네.
야 저거 내가 다 그냥 그거 하고 싶어.
오, 보이지나? 마붕아.
아씨 나 평캔 했는데.
붕.
아니 명캔.
야호붕붕아.
안 했나? 안 한 거 같기도 하고. 그냥 평타 치는 사이에 그냥 명성을 샀던 걸 명캔이란 것 같기도 하고 예전에.
어! 레전드! 씨발. 아니 씨발 이건 좀 너무하잖아요.
아니 이런. 아씨.
아니, 김무가 이거를 뺏어먹으면 어떡하자는 거야?
아니 제가 몸 됐으니까 제가 먹은 거죠 뭐.
오케이.
맞아.
뭐, 쏘리요? 어, 쏘리요?
<laughs>
쏘리? 어, 쏘리 얘기해도 돼.
사과했으니까 용서해주세요.
너 딱 한 번만 용서해준다.
오케이, thank you.
별각군 가봐야겠다.
이거 내가 먹을 거야. 야, 근데 공속 왜 이렇게 느리냐 이거.
라라라라.
방관마이라 그런가. 진짜 엄청 느리다.
구경 아니 동환아
냉?
피방 가라. 우리 일반하게.
어?
우리 일반하게 피방 좀 가라.
<laughs>
왜? 우리 피방하게 일반 좀 가. 아니 우리 아니 뭔 소리야? 씨.
<laughs> 비방하기 일반적 가라 이러고 있네.
아빠 뭐 하세요?
우리 일반하게 피방 좀 가라고.
왜 모으세요?
뭐하냐고 뭐하냐고.
그런 일인가? 그래요.
어? 저
야, 우리 일렬로 서 있으면 안 돼. 요네가 공각 봐.
소라카 잡고 싶다. 소라카 어딨어?
고니는
야, 내가 무빙을 피해버린 모습.
아이 나 모르겠다. 우리가 함께한 거야.
넌 내 거야!
아펠리오스.
우리가 같이 죽인 거야.
아니 씨.
내가
아, 이거 그
우리가
넘어뜨렸어.
뭐지?
내가
헬 궁이 음
아니 오늘 지난 이 외할머니네 외숙모 있어서 외숙모랑 외숙모네 멍멍이 있었는데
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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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개미.
했는데 보는데.
근데
외숙모네 멍멍이가 나보고 오지게 짖더라고.
아,
<laughs> 누구?
그래서 약간 멍멍탕 끓일까 생각했는데.
너 그럼 너도 같이 지져. 그럼 걔가 당황해서 안 지질 거야.
아니 뭐 그렇게.
야, 소라카 쟤도 똑같은 짓 하는데?
뭐?
어, 야, 이거 혁명이다.
<laughs>
근데 루비 수정 두 개를 사면 되는구나. 아, 천재 똑똑한데?
왜?
소라카 좀 똑똑한 것 같은데?
왜 너 왜? 왜 너는 그거 갔어? 그 뭐라 해야 되지? 그 루비 설정 상위팀 갔어?
어, 난 점화석 두 개 갔거든.
저번석 두 개 갔어.
어, 소라카 좀 똑똑할지도?
세. 엄청
요네, 요네.
야, 어차피 우리 poking하면 아무것도 못 해.
레알. 어.
어,
아니, 입이 뭔.
마붕아.
야, 마호봉붕아.
아니, 나 이 정도도 못 들어?
나 절단검이야.
전형적인 마이 채팅의 뭐.
절단검! 와, 씨발. 야호봉붕아!
아니, 이럴 때 이제 내가 있어야 되는데. 얘들아, 기다려봐. 내가 금방 갈게.
근데 나 똥방귀 좀 껴도 됨?
야, 근데 캐리 궁 빠졌어?
<laughs> 막 껴! 그럼 뭐. 이지 말래?
아니, 그냥 물어본 거야. 예의상 물어본 거야.
뭐 예의상 물어봐. 그냥 끼면 되는 거를. 이 새끼는 더 이상해요.
야!
그냥 껴. 끼고 싶다고 말해!
<laughs> 음.
야호봉붕아 미안해. 거기까지 못 가.
뭔데, 이게? 아, 무겸이 뭐 용돈 같은 거잖아. 그래,
나이스.
오!
이게 바로 캐리.
그때 아빠가 주신 거 보관해주고 있는 거 아니야? 옛날에. 그래? 몰라? 무겸이 전 재산일 수도 있어, 그냥.
캐리.
미안해 해줘.
내가 저기서 5만 원 몰래 뺏어.
캐리, 캐리, 캐리.
뭐 쟤요?
뭐 이재명이요?
갑자기?
이재명이 좀 이재명하긴 해.
음. 전과 사범이긴 해. <laughs>
아니요?
아,
<laughs>
아니 왜? 아니 난 뭐 정치적 발언한 게 아니야. 그냥 사실만 얘기했어. 전 군인의 의무를 엄격하게 준수하고.
사실을 열거한 것은 특허권에 해당하지 않아.
음. 아니 난 군인의 의무를 엄격하게 준수하고 있다고.
아, 맞나?
몰라?
사실을 열거한 리스트는 특허권에 되지 않는다는 것 아시나요?
뭐 하지 않는 거?
특허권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것.
무슨 권?
캐리 못 받아.
야호 붕붕권.
야오붕붕권 뭐야?
아씨! 징크스 이.
야, 이놈아! 징크스! 징크스 야호 봉봉! 야호 봉봉! 야호 봉봉! 아우, 존나 아파. 아우.
오, 징크스 뭐 매드미 뭔데?
<laughs>
아, 원딜 차이가 살짝 나는 것 같은데?
네.
그런 거 같기도 하고. <laughs>
이랬는데. 원딜 차이요? 원딜이 10. 너잖아요, 원딜.
근데 개씨 핵동방귀 끼고 싶다.
<laughs> 껴! 껴 좀 껴! 끼면 돼.
나온다. 야, 나.
아, 너무 더러워서 말을 못하겠네.
미안. 오, 나 센데?
제가요, 소신발언 하겠음.
사람 살려.
제가 소신발언 하겠음. 아니, 사람 살려하는데 왜 갓딜해.
그게 낭만이니까.
그렇긴 해요.
나 근데 마이
제가 소신발언 해도 되나요?
냉.
다 털어버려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거 야호 봉봉권!
와! 이겼는데 방금?
야호 봉봉아! 이리와! 야호 봉봉!
역시 시체 터리번 마스터 이 마붕터 이.
<laughs>
마호 봉봉권! 제가 이제 마호 봉봉권 써서 이렇게 된 겁니다.
나 랭크에서 트리스타나 해야지.
아시겠어요? 왜?
Oh my god.
레전드.
야, 나 궁이 줄어들질 않아.
야, 오늘 트리스타나 밴인, 오늘 트리스타나 밴이다.
야! 나 똥마려워. 아, 근데 진짜 똥마려운데? 이 판 끝나고 똥 싸러 가야겠다.
싸, 싸.
야, 나 궁이 줄어들질 않아.
야, 렉사.
이럴 수가. 와, 궁이 또 생겼는데? 근데 mana가 없다.
야호 봉봉권!
우와.
mana가 없어.
오!
야호 봉봉! 야호 봉봉.
아, Q 반응 못하네.
아, 크리스타야, 넌 할 수 있어.
아니, 김무겸 모함 이걸 Q 반응을 못해?
못할 수도 있죠.
간다!
아니, 못할 수 없어. 너무 못해서 약간 뭐랄까.
어, 그래?
어.
트붕아. 트붕아.
그렇다, 이 영악한
야학은 왜 안 함?
뭐야?
아, 죄송합니다.
내가 뭘 잘못 들었나 방금?
아니요, 아니요. 잘못 들었어, 잘못.
이경 양악 수술해?
미안해. 내가 미안.
저 낚시 좀.
아펠리오스. 아펠블레이드 간다! 야호 붕붕아 가라!
맞아.
아니, 딜 안 되는 거 실화냐?
어.
완전 단단하네, 요네.
어, 아니 왜 딜이 안 바뀌? 암코가 아니라서. 뭐야. 와, 레전드.
아니, 요네 엄청 단단해. 뭐야?
트리플 킬이다.
요네 이 새끼 그거 같네. 대방불. 아, 태불방.
응, 대박물.
예전엔 태불망이었는데.
아, 그러게. 난 망토가 더 간지났는데.
맞아. 왜 망도 아님?
그러게.
야, 윤동환. 관리 안 해?
왜 일어나?
관리 안 하냐고.
야.
나 중력포 언제 다 쓰냐? 나 중력포 언제 다 써요? 나 중력포 좀 쓰고 싶다. 야. 중력포 좀 쓸게요. 저 미니언 좀 지우지 말아봐요.
먹었어요, 먹었어요.
너무.
그 엄마 드리면서 저도 먹는다고 했어요. 야, 근데 쟤네들 치명타 템 좀 탐나네.
하.
나도 이 템들 치명타 템으로 안 바꿔주나?
칼바람 정도는 무료로 다른 템으로 바꿀 수 있는 기능 넣어줬으면 좋겠어. 그럼 더 재밌은 것 같아.
그렇긴 해.
까비요?
마호붕붕아, 우리가 미안해.
근데 요네랑 너랑 1대1 교환하면 좀 안 맞지 않냐? 아, 진짜.
그런가?
그런가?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내가 캐리 아니었나? 지금 보니까. 아니야, 야, 우리 팀에 캐리 가능 그 포지션이 얼마나 많은데.
어, 네.
난 믿어, 우리 팀을.
넌 믿니?
우리 팀 애초에 그냥 조합이 노양심이야, 우리.
그 팀이? 노라고요?
음. 응?
아니, 노양심이잖아요, 우리.
아니에요.
아, 이유당 너 일베 새끼구나.
아니, 봐봐, 애쉬 저렇게 하는 것만 봐도 노양심이야.
아, 그래.
딜도스 애쉬.
뭐?
아니, 뭔데?
뭐지?
<laughs> 니도 세긴 하죠.
아니, 아무 말도 안 했는데.
아무 말도 안 했는데 왜 그럼?
<laughs> 야, <laughs> 눈에 맞고 가는데?
맛있다. 맛있다. 맛있게 맞고 간다. 아, 뭐야.
아, 풀.
아니 저걸로, 아니 저거 맞기 싫다고 풀을 쓰면은.
아니, 약간 풀 안 썼으면 나한테 죽었어.
아, 그렇긴 하죠.
지금 봐봐. 내 포지셔닝이 지금 상대 5명 전부한테 지금 위협을 끼치고 있다고.
용.
아,
에이!
야, 잠깐만. 이거 Q가 초당 소모로 바뀌었어?
뭐가?
아니, W, W, W 마나 소모가.
아, 그래? 바뀌었어.
초당 마나 소모로 바뀌었어.
아, 그래? 그럼 계속 지속할 수 있는 거야?
어?
그건 아니지?
아니, 그건 아니고 유지 시간은 유지 시간대로 있고 그 유지 시간 동안 초당 마나 소모.
아, 바뀌었어? 아, 그것까진 몰랐다. 너 사실 그렇게 바뀐 지 좀 되지 않았을까? 우리가 마스터 일을 좀 안 해서 그런
몰라. 아니, 워낙에 똥챔이었어야지. 그동안.
몰랐을 수도 있어.
내가 안 들어가면 어쩔 건데. 오케이, 빼고. 아씨. 아, 뭐 이렇게 단단혀.
믿는다. <laughs> 이번에 들어가자마자 죽는 거지.
맛있다. 야호 봉봉! 야호 봉봉! 뭐야?
어?
아니 억대기 씨.
뭐야. <laughs>
야호 붕붕. 야호 붕붕권.
님들 롤 좀 하고 계세요.
네요.
뭐하게 너.
저 똥 싸고 빨래 노는 거 좀
어.
안 됐다.
좋아.